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작년에 끌레도르 마케팅 어드벤처 7기를 수료한 연세대에서 심리학을 전공하고 있는 25살, 끌레도를 위해 태어난 남자 윤세별입니다.
안녕하세요. 끌마어 7기로 활동한 한나연입니다. 끌레도르 마케팅 어드벤처 파티에 초대해주셔서 너무 기쁘고요. 근데 왜 제가 업이죠?
어? 아!
오빠 오랜만이에요.
끌레도르 마케팅 어드벤처 6기로 활동했었던 오늘이라고 합니다.
왜 이제 왔어요?
오빠 먼저 해.
저 안녕하세요. 저는 5기 활동을 했던 김태구라고 하고요. 나이는 29. 이제 곧 있으면 한판이네요.
<laughs> 안녕하세요. 26살이고 사기였던 오나영이라고 합니다.
28살 박완수라고 하고요. 그리고 그 끌레도르 5기로 활동을 해서 2009년에 활동을 했었고 지금은 제일기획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.
아 진짜 왜 이렇게 늦게 왔어?
이제 왔어. 먹었어?
이거를 잘 못 먹어가지고.
아니야.
아니야.
오랜만에 짠.
만든 끌레도르 모양이 있었는데 우리 팀도 아닌데 그걸 쓰고 다니면서 애들을 학교 그 건물에서 애들을 근데 RS보다 RS 준비하면서가 더 재밌는 아, 진짜?
맞아요. 근데 되게 센스 있었던 게 벨트도 녹차, 그러니까 초록색이면 녹차 그 뚜껑 따라 이거를 벨트로 만들고.
끌마 술자리를 하면 끝나고 새벽까지 마시면 꼭 편의점에 가서 끌레도르
먹어.
맞아.
이상한 충성심이 생겨.
그리고 인증샷 찍어서 페북에 올리고.
나 한창 입사했을 때 진짜 심했는데 뭔가 가면 그 단체에다가 끌레도를 전파해야겠다는 뭔가 그 의무감에 단기간에 이렇게 많은 지식과 강의해 주시러 오신 분들 RS 할 때 되게 컨택해야 되는 사람이 많잖아요. 이게 장소 섭외도 해야 되고 부탁해야 되는 것도 있고 그런 많은 사람들과의 네트워킹, 정말 그 4주 조금 넘는 시간 동안 그런 것도 쌓을 수 있고 뭐 정말 얻어가는 게 같은 기간에 다른 활동이랑 비교했을 때 진짜 뭐 여기서 한 3가지밖에 못 얻는데 지금 여기서 한 10가지를 얻어가는 그런 활동. 제일 좋았던 거는 사람들, 정말 멋진 사람들을 많이 만날 수 있었다라는 게 가장 좋았고요.
여대를 나와서 인맥이 되게 협소할 수밖에 없었는데요. 그때 많은 친구들 알게 됐고 제가 하고 싶었던 마케팅이라는 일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
마케팅이라는 거는 흔히 저도 생각을 하기에는 굉장히 좀 계획만 하고 이렇게 좀 책상에서 고민하는 그런 걸로 알고 있었는데
친구들하고 직접 거리에서 뛰어보면서 하는 마케팅 활동들이 좀 재밌었던 것 같아요.
빨간 후레쉬맨은 리마커블 쇼라고 프로그램 중에 하나가 있었는데 저희 팀도 아닌 다른 팀 친구들이 자기 일처럼 발벗고 나서서 도와주는 걸 보고
저는 리더십이나 사람들을 이끌어가고 또 포용할 수 있는 그런 힘 같은 것도 많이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8기를 지원하는 예비 끌마어 친구들, 끌레도르 마케팅 어드벤처는 학창시절처럼 정말 돌아가고 싶어도 다시 돌아갈 수 없는 그런 너무 아쉬운 추억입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께 주어진 특권이라고 생각하고 지금 이 메시지를 보고 있는 여러분들 모두 꼭 끌마어 8기에 지원하시길 바랍니다. 끌마어 8기 기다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잘한다.
끌레도르란 내 인생의 황금 열쇠.
아이스크림?
끌레도르란 알면서도 헤어나올 수 없는 나쁜 남자다? 나야? 저 같은 남자.
Cledor Marketing Adventure 8기를 모집합니다!
모집합니다!
다시 하나, 둘, 시작. 끌레도르.